기초연금 씨엠송 녹음하러 왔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
기분 좋은 새로운
기초연금
인상 좋아, 아니 그 인상 좋아졌네.
네.
우리 인생이야, 인생이야, 인상이야.
<laughs> 소중한 나
인상. 인상이야? 아, 인생으로 항상 연습했는데. 인상 좋아졌네 기초연금.
손담비보다 빨라요.
음.
그죠? 원래 토요일 밤은 토요일 밤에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조금 빠르시니까 아, 내가 조금 빨리 해야겠구나.
음.
그렇게 좀 해주시고 하시면 돼요.
이제 기분 좋은 새로운 기초연금, 나에게 소중한 인생 기초연금. 아, 인, 인상. 아, 맞다.
<laughs> 네, 다시 드릴게요.
네. 인상 좋아졌네. 인상 좋아졌네. 이러니까 영감.
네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맞아요. 훌륭하세요.
정말 좋아졌네. 기초연금. 안 된다. 다시 한번. 아, 다시. 가성으로 할게요. 나에게 소중한 인생 기초연금, 항상 내 곁을 지키는 기초연금.
할아버님께서 더 부르시니까 뭔가 더 친근하고 부드럽게 잘 들리는 것 같아요.
할담비 지병수. <laughs> 안 그래? 기초연금에 대해서 많이 호응을 해줬으면 참 좋겠어요. 왜냐면 기초연금은 받으면은 참 좋죠, 기분이. 야, 나 오늘 연금, 기초연금 받았다. 가서 커피 한잔 하자. 뭐 라떼 같은 데 있잖아요, 커피숍. 그런 데 가서 그냥 라떼 사주고 그래. 기분 좋은 새로운 기초연금, 나에게 소중한 인생 기초연금.
보시면 따다다다다다다다.
항상 내 곁을 지키는 기초연금. 인상 좋아졌네 기초연금. 할담비가 기초연금 씨엠송을 열심히 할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.